사랑이 나를 깨웠네. 박종래. 사람마다 인생이 다르면 얼마나 다를까 싶어요. 세상에 태어나면 다들 사람들 속에서 부대끼며 자라고 배우고 가족을 이루고 열심히 일하면서 살지 않나요? 그러다 보면 나이 들어 인생을 되돌아볼 때도 오고 말이죠. 나는 내 인생 이야기에 뭐 특별한 게 있을까 싶습니다. 남들 사는 것처럼 살았거든요. 그래도 내가 시각장애인이기 때문에 뭔가 다를 거라 기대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장님은 시각을 대신해 다른 감각이 월등하게 예민할 것이다. 앞을 못 보는 대신 다른 세상을 보기에 예언가나 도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가장 중요한 감각인 시각이 손상되었기에 인식이 불완전하고 불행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편견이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시각장애인을 특별하게 여기거나 열등한 존재로 여기는 건 어느 쪽이든 현실의 시각장애인을 잘 모르기 때문이 아닐까 해요. 익숙하지 않으면 불편하고 자주 접하지 않으면 낯설잖아요. 그래서 이 기회에 내 살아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뭐 특별할 것도 없는 보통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래도 내가 언제 어떻게 해서 시각장애인이 되었을까 궁금할 테니 그 이야기부터 하죠. 어릴 때 앓은 홍역. 태어난 지 육 개월쯤이라고 해요. 내가 천구백사십구 년에 전라남도 영암군 삼호면, 괄호 열고 현재 삼호읍, 괄호 닫고 에서 태어났는데 그땐 의술이며 살림이며 다 형편없었죠. 홍역을 앓았는데 몸에 열이 펄펄 끓고 눈에는 백태가 잔뜩 끼고 하니까 어머니가 덜컥 겁이 나신 거예요. 이러다 애기 눈 상하는 거 아닌가 하고 동네 약장수를 찾아갔죠. 가서 가루약을 지어다가 물에 타서 내 눈에 넣은 거예요. 내가 발버둥을 치니까 할머니가 내 머리통을 잡고 어머니가 그 약을 내 눈에 억지로 넣었답니다. 약을 넣고 한 삼십 분쯤 지나니까 눈에서 뜨거운 물 같은 게 펑펑 쏟아지더래요. 이제 낫나 보다 하고 기다렸다죠. 그러다 하루는 우리 어머니가 물레질을 하다 손뭉치를 내게 쥐어주려고 하는데 내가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그제야 내가 앞을 못 본다는 걸 식구들이 알게 됐죠.
내가 좀 자랐을 텐데 동네에 아무개가 홍역에 걸려서 눈에 백태가 끼고 열이 나자 우리 할머니가 아이고 이 애기도 우리 애처럼 장님이 되겠구나 했는데 그 아이는 멀쩡하게 깨어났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 할머니가 그 자리에서 가슴을 치며 대성통곡을 하셨다고 해요. 우리 손자도 내버려뒀으면 멀쩡할 것을 괜히 약을 집어넣어 눈멀게 했다고요. 요새 같으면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될 일을 그땐 그랬던 거죠. 그랬으니 우리 어머니 마음은 오죽했겠어요. 헤아릴 길이 없죠. 죄책감을 안고 사시던 어머니. 우리 어머니는 성격이 활달하고 자식에 대한 애착이 강한 분이셨어요. 그런데 내 눈이 멀었으니 어머니는 늘 죄책감을 안고 사셨던 것 같아요. 좋은 물건을 보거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해도 이 세상 좋고 아름다운 걸 이 아이는 못 보는구나 슬퍼하셨어요. 그러다 하루는 어머니가 못을 치다가 못이 튕겨나왔는데 그게 딱 미간을 치더라는 거예요. 조금만 비켜놨으면 눈을 다쳤을 텐데 말이죠. 그때 어머니가 나를 떠올리며 생각하기를 아이가 실명한 게 반드시 누구의 탓이라기보다 그의 운명이겠구나 하셨대요. 어머니가 그렇게 나의 실명을 수용하게 된 점은 다행스럽지만 사실 사람들이 알아야 할 게 있어요. 실명한 사람들은 처음에야 고통스럽겠지만 한참 지나면 내가 왜 눈이 멀었나, 안 보여 답답해 죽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하고 살아요. 생각해보세요. 계속 눈이 안 보인다고 안타까워하고 슬퍼하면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간혹 위험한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려고 시각장애인이라는 걸 강조할 수는 있지만 보통은 별로 의식 안 하고 삽니다. 그리고 한 가지, 시각장애인들은 남의 시선을 모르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건강합니다. 내가 장애를 가졌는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본다, 비웃는다, 동정한다, 뭐 이런 걸 느끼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보통 사람들도 타인의 시선 때문에 울고 웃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런 시선을 모르기 때문에 마음이 비뚤어질 일이 없어요. 어머니는 형하고 나를 조금 다르게 대하며 키웠어요. 우리 형은 앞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옷을 사주고 나는 앞을 못 보니까 먹을 걸 잘 챙겨주었어요. 형은 남들 앞에 서니까 옷 잘 입는 게 중요하고 나는 돌아다녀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니까 잘 먹여야 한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집에서 먹을 게 생기면 항상 내가 먼저인데 새 옷, 좋은 물건은 항상 형만 준단 말이에요. 어릴 땐 형하고 나하고 서로 불만이 많고 오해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부모님은 내가 앞을 못 보기 때문에 더 많이 사랑해주고 그런 게 아니에요. 자식들 각자에게 필요한 걸 챙기는 식으로 자식들을 똑같이 사랑한 거죠. 부모님 마음이란 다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맹학교 시절. 일곱 살이 되던 해 우리 집이 목포로 이사했어요. 마침 이모네가 목포 맹학교 아래 살고 있던 터라 나를 거기로 보냈어요. 그때가 오십육 년, 전쟁 끝나고 온 나라가 참으로 피폐했던 때였죠. 맹학교라고 들어갔는데 시각장애인 아동뿐만 아니라 전쟁통에 고아가 된 아이들, 오갈 데 없이 앞 못 보는 사람들 죄다 한데 섞여 있었어요. 고아들 중에는 결핵 걸린 아이들이 많아서 밥 먹는 시간에 여기저기서 콜록콜록 대던 게 생각납니다. 학교라고 왔는데 교과서가 없었어요. 그냥 선생님들이 입으로 가르치는 게 다예요. 일 학년 일 학기는 뭐 그렇게 지나갔는데 이 학기가 되니까 우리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교과서를 만들어주고 싶으셨나 봐요. 자기 동네에 국어, 산수, 사회, 자연 교과서를 가지고 가서 사람들 눈을 빌려서 내용을 점자로 찍어 책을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한 번은 자연 시간이었는데 우리 낚시를 합시다. 붕어를 낚아요. 잉어도 낚아요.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지금 생각하니까 지남철 가지고 붕어를 끌어올리고 잉어를 끌어올리고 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도 앞을 못 보니까 뭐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선생님, 낚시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니, 응, 뭐 그런 게 있어. 그러고는 그냥 넘어갔죠. 삼 학년 올라갈 때 학교에 진짜 교과서가 배달되었어요. 대구학교에서 책을 펴낸 걸로 기억해요. 책이 온다니까 막 흥분됐던 마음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모조지에 점자를 박아서 만든 책이었어요. 책을 받아 품에 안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책상은 작고 서랍안은 좁은데 책은 기니까 책이 말려 구겨질까봐 조마조마했어요. 말리지 말라고 손으로 끝을 붙잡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내 어린 시절에는 책이 정말 귀했어요. 점자책은 말할 것도 없고 일반 책도 별로 없었죠. 해방된 지 십 년밖에 안 되는 데다 전쟁도 있었잖아요. 그러니 문학이고 철학이고 음악이고 우리나라 건 거의 없었죠.
생소한 외국 책들만 좀 있었어요. 파우스트, 노인과 바다, 부활. 그런 책들을 어른들이 읽어주는데 열 살 된 아이가 뭘 알아들었겠어요? 아무것도 모르지. 그래도 누가 책 읽어주면 앉아 귀 기울여 듣곤 했습니다. 한 번은 누가 좁은 문을 읽어줬어요. 어린 마음에 주인공들이 연애하고 뽀뽀하고 그런 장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련하게 쳐다보기만 하고 손도 안 잡아요. 서양 사람들은 손도 잘 잡고 포옹도 잘하는 줄 알았는데 그런 내용이 없어서 무척 아쉬워했던 기억도 얼핏 납니다. 그러다 운이 좋게 어찌어찌 서울로 와서 서울 맹학교라고 지금도 신교동에 있는 국립학교에 다녔어요. 좀 호강하며 공부했죠. 맹학교도 학제가 같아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있어요. 졸업 후에 형편되는 사람은 대학도 가고 그랬는데 나는 그럴 형편은 아니어서 학교 졸업한 후에 곧장 사회로 나왔어요. 우리가 배우는 과목 중에는 지압이 있습니다. 나중에 직업을 가질 수 있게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가르치는 과목이에요. 우리 때는 중학교 때부터 가르쳤는데 지금은 중학교 때는 안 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가르친다고 들었어요. 내 직업은 안마사. 학교를 졸업하면 딱 사회에 내동댕이 쳐집니다. 이제 다 자기가 알아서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 생활을 시작한 게 사우나입니다. 그때는 각 사우나에 안마사를 고용하도록 되어 있었어요. 그렇게 취직이 돼서 안마사로 일을 했는데 한참 하다 보니까 이럴 게 아니라 내가 내 기술로 독립하는 게 좋겠다 싶더군요. 그래서 때를 보다 출장 안마사로 독립했죠. 그때는 출장 안마가 한창이었어요. 그렇게 일을 쭉 하다 보니 내가 손님들을 찾아가는 대신 손님들이 나를 찾아오게 됐어요. 그렇게 일을 하는 동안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집도 사고 남들처럼 그렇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내가 젊어서 출장 안마를 다녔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울퉁불퉁한 길도 많고 공사한다고 그냥 막 헤쳐놓은 곳이 많았어요. 한 번은 출장 다녀오다가 구덩이에 고꾸라졌지 뭡니까. 하수도 공사를 하다가 맨홀 뚜껑을 덮지 않고 내버려둔 곳에 빠진 거예요. 더듬어 보니 온통 철근이 잡히는데 내 가슴에 닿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몸이 조금만 더 앞으로 가서 떨어졌으면 그 철근이 내 사타구니를 뚫고 들어올 판이에요. 그때 말이죠. 아, 내가 앞을 좀 못 본다 하더라도 세상이라는 게 나를 그냥 섣불리 죽이지는 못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인간에게 부여된 생명은 귀하고 강인해서 쉽게 죽거나 죽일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 후에도 위험한 일을 여러 번 겪었지만 세상이라는 게 그렇게 섣불리 사람 목숨을 앗아가지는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았어요. 내 인생의 새 여인. 나는 여인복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복이 많다는 것은 진심 어린 사랑을 원 없이 받았다는 뜻입니다. 참 고맙죠. 한 분은 우리 어머니고 다른 두 사람은 내 아내입니다. 내가 스물넷이던 해 스무 살이던 전처가 나한테 반해가지고 연애를 했죠. 그때 나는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터라 망설이는데 울산 여자였던 아내는 씩씩하다고 해야 할까? 거칠 게 없는 성격이어서 곧장 단칸방에서 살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땐 젊은 나이니까 또 그렇게 잘 살았습니다. 아들도 둘 낳고 한 이십 년 살았는데 아내가 내가 싫어져서 그런 건 아니라면서도 집을 나가고 그래서 헤어졌어요. 함께 살아도 사람 속마음을 완전히 이해하긴 어려운 것 같아요. 그 후 전처는 혼자 살려니 힘겨웠던지 간암으로 세상을 떴어요. 전처와 헤어지고 아들 둘 데리고 살던 때 지금의 아내가 발을 삐어서 손님으로 왔죠. 그런데 지금 아내도 나한테 마음이 크게 일어났다고 해요. 이제 한 이십 년 같이 살았네요. 가끔 나한테 불평불만을 쏟아내긴 하지만 나에 대한 사랑이 대단합니다. 그런 사랑을 받고 사니까 내가 아주 큰 소리 치면서 사는 거죠. 아내한테는 말을 안 해도 나는 내가 참 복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잘 자라준 나의 아이들. 내가 재혼하던 당시 큰아이는 대학생, 작은 아이는 중학생이었는데 사실 그때 마음고생을 좀 했어요. 지금 되돌아보면 당연한 일들인데 당시엔 내가 재혼을 좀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세요. 부모와 아이들 이렇게 살다가 엄마 자리에 새 엄마가 들어오는 건데 말하자면 새 장기가 몸속에 이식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거부 반응이 일어나는 게 당연한 거죠. 아이들 입장에선 엄마 자리에 쳐들어온 누군가인 거지 안 못 보는 불쌍한 우리 아버지 보살피는 고마운 분이 아니에요. 아이들한테 아버지는 그냥 아버지인 거예요. 만약 아이들이 아버지가 장애인이라고 불쌍해한다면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아내도 나를 좋아해 나를 보살피며 아기자기 살고 싶은 마음뿐인 거지. 그게 아이들한테까지 자동으로 가는 건 아니란 말이죠. 이게 재혼가정이 겪는 어려움인가 싶습니다. 지금도 가족관계에는 보이지 않는 선이 있어요. 하지만 아이들하고 나하고는 본인들은 어떨지 몰라도 나는 사이가 좋다고 봅니다. 아이들 어릴 때는 내가 안아 키우다시피 했어요. 품에 안고 자장가라고 내가 노래를 불러주잖아요. 깊어가는 가을밤에 고향 그리워. 이리 불러주면 아이들이 좋아합니다. 섬집 아기도 좋아했더랬죠. 그런데 서양 자장가를 불러주면 듣기 싫다고 몸부림을 쳐요. 그 작은 아이들이 뭘 안다고 좋다 싫다 표현하는지 그게 참 오묘하고 신기했던 기억이 나네요. 큰아이는 학교 다닐 적에 공부에 별 소질이 없었어요. 중학교 때 보니 딱 중간만 하더라고요. 애가 좀 얼트다고 해야 하나? 좀 그랬어요. 그래 내가 걱정 마라. 너는 대기만성상이다. 큰 그릇은 천천히 만들어지는 거라고 했죠. 그런데 지나고 보니 정말 그렇더군요. 큰애는 인도네시아의 주재원으로 갔다가 뒤늦게 다시 공부를 하더니 변호사가 돼서 거기서 변호사 겸 사업을 하고 있어요. 작은 아이는 공부를 곧잘 했는데 눈이 높아가지고 되레 졸업 후 직장 잡느라 고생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형을 돕겠다고 인도네시아에 갔다가 지금은 둘이 사업체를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둘째는 거기서 결혼도 하고 딸도 하나 낳아 글로벌 가족을 꾸렸고요. 아이들 둘 다 현재의 생활이 만족스럽다고 좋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사느냐보다 어떻게 사느냐, 즉 얼마나 자기 인생에 만족하며 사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애들 키울 때는 늘 열심히 살아라, 정직해라, 이웃을 도와라를 입에 달고 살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걸 가훈으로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은 크면서 뭐 크게 반항을 하거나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 적은 없어요. 하지만 아들이라 그런지 아버지를 이겨먹으려 한다고나 할까? 조금 들이받으려고 하죠. 자연의 본성이겠죠. 아버지와 아들은 무의식적 경쟁 관계이고 아들은 아버지를 넘고 가야 하니까요. 달리 말하면 우리 애들은 순리대로 잘 성장해서 제 스스로 잘 살고 있습니다.
내 친구 한손에. 이거 보이죠? 이게 한손에라고 시각장애인용 점자정보 단말기예요. 크기도 딱 좋고 음성 지원이 되니까 시각장애인에게 이것보다 더 좋은 물건이 없어요. 오디오북처럼 들을 수도 있고 음성을 중지시키고 점자로도 읽을 수 있어요. 여기에 수십만 권의 책이 들어갈 수 있죠. 이게 대전에 있는 실바스 헬스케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건데 이천칠 년도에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천대를 구입해 시각장애인에게 지원했을 때 나도 그중 한 사람이 돼서 처음 사용하게 됐어요. 이거는 내가 며칠 전에 오백만 원 주고 새로 산 놈이죠. 외국에서는 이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내가 자판에 커버를 씌워놓는 이유는 이 점자셀을 보호하려는 거예요. 혹시라도 물이 들어가면 녹아버릴 수가 있거든요. 나한테 한손에가 두 대 있어서 하나는 매일 새벽에 성경 읽는 데 사용하고 다른 하나는 일기를 쓴다든지 여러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좋은 게 없었죠. 이런 기계는 고사하고 점자책도 충분하지 않았어요. 요새 세상엔 게으르거나 귀찮아서 못 읽지, 없어서 못 읽지는 않죠. 옛날 생각이 나네요. 최현배 박사님 아들 최신혜라고 정신병원장도 하고 책도 많이 쓰신 분. 한 번은 그분 수필집 심야의 해바라기를 읽는데 그때가 겨울이었나? 추워서 손이 곱았어요. 그래 이불 속에 들어가 책을 배 위에 떡 올려놓고 누워서 손으로 읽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건 비장애인들은 생각도 못할 일이죠. 나는 기계나 기술 같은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들이 군대 갔을 때 집에 있던 컴퓨터가 궁금하더라고요. 배우고 나니 이게 신세계예요. 책을 굉장히 목말라 할 텐데 컴퓨터가 책도 읽어주고 좋더라고요. 윈도우 구십팔일 때라 스크린 리더 수준이 요새와 달리 시원찮았지만요. 지금도 나는 웬만한 것들은 다 합니다. 아내가 당신은 앞도 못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기계를 잘 다루냐고 하죠. 사랑이 아니면 무엇이랴. 기억에 남는 책 중에 헬렌 켈러 자서전을 빼놓을 수 없죠. 헬렌 켈러는 삼중 장애를 안고 그냥 동물 수준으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설리번 선생을 만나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까? 설리번 선생이 헬렌 켈러의 한 손은 물에다 대고 다른 한 손에다 자꾸 물이라고 써서 드디어 헬렌 켈러가 물이라는 개념을 깨치는 장면이 있죠.
그리고 헬렌을 꼭 껴안으면서 손에다 사랑이라고 써서 결국 헬렌이 사랑이라는 구체적 감정과 추상적 개념을 이해하게 되는 대목도 아시죠? 그 장면들을 읽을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인간의 능력이라는 것은 이미 내장되어 있구나. 내 속에도 이런 능력이 감춰져 있을 텐데 나는 어떻게 그 능력을 개발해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설리번 선생의 절절한 심정이 내 마음에 전달되어 참 많이 울었어요. 또 헬렌 켈러가 선생님 목에다 손을 대 진동으로 단어의 발음을 익히는 장면들도 나오죠. 그러니까 사람의 유전자 속에는 인류 대대로 내려온 능력이 내재되어 있고 그게 어떤 방식으로든지 똑똑 노크가 되면 활성화되는 게 아닐까. 헬렌 켈러가 그런 소식을 전한 예가 아닐까 생각해요. 그럼 똑똑 두드리는 외부의 힘은 뭘까? 나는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내재된 능력은 사랑의 힘으로 깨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진실한 사랑이 삶을 펼치는 열쇠입니다. 헬렌 켈러 내면에 감춰진 능력을 두드린 것은 설리번 선생의 사랑이죠. 사랑이야말로 신에게 닿는 길, 인간다움을 개발하는 힘, 생명력을 펼치게 하는 힘입니다. 나도 남들 보기엔 몸이 불편해서 안 됐다 할지 몰라도 어머니의 사랑, 가족의 사랑을 자양분 삼아 이 땅에 뿌리를 내릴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전처와 아이들의 사랑, 지금 아내의 사랑으로 세상과 연결되고 세상에서 내 몫의 구실을 하며 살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 지인들의 호의, 내가 세상에 기울이는 호기심과 관심도 사랑입니다. 과유불급이란 말이 있지만 사랑만큼은 세상에 넘쳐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평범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인생을 한번 아주 솔직하게 풀어보는 기회를 가져 참 좋았습니다. 세상에 태어난 사람들 모두 자신의 삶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으로 깨어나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기원합니다.